밥 먹으려면은 진짜 점심 먹으려면은 10마리씩은 잡아야 돼야 최하로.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아, 근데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인제 오는 거예요, 지금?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인제 오는 거예요, 지금? 에?
10분 늦었어요.
그렇죠.
오, 시작부터 좀 세게.
뭐 만나자마자 그냥. 저희가 좀 늦은 감은 좀 있는데 아무튼 저 너무 반갑습니다.
맞다, 맞다.
예. 와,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요.
자연 연인 형님.
얼른 갑시다, 얼른.
예. 어딜 가요?
아, 바로 가요?
아, 점심 먹으려면 먹거리.
아침을 안 먹었는데 점심을 먹어요? 아니, 가방은 좀 풀고 와야 될 텐데.
아, 가요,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일단 저 선생님 저기 아이고. 인사부터 저 박명수라고 하고요. 여기 하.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알지. 잘 알지, 알지.
근데요?
우리 박명숙 씨 같은 경우는, 아, 박명수 씨 같은
박명수인데.
예.
경우는 박 사장, 박 사장 이렇게 하잖아.
예. 맞아요.
내가 이제 박 사장이라고 해야 되거든.
잘하시네요, 그래도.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우리 하하 씨도 그렇고.
예.
너?
저희가 지금, 저희는 자연인 그 형님을 두 번째 뵀거든요.
아, 저희가 이제 공식으로 그냥 연인이 형님이라고 부르거든요.
연인이 형, 자연인, 연인이 형, 연인이 형.
자연인.
네.
예, 일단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연인이 형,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나도 반갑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그러면 내가 이제 반말을 해야 되거든.
예.
아, 그럼요. 편하게 해주세요.
동생들에게 반말해야지.
예. 박 사장. 잡았다! 입질이 좋더라고. 툭툭 치는 게.
이게 무슨 고기래?
아니, 아, 그거 불거지네, 불거지.
천지다, 천지야.
누가 받아요?
여기도 또 잡혔다, 여기도.
야, 오늘 대박 조짐이 보이는데?
응.
신난다, 형.
응.
어우, 야, 큰 거 잡았네. 첫 입질에.
그런 거 최소한 10마리는 잡아야 돼, 한 사람 앞에. 최하로 10마리.
최하요?
한 사람당이요?
최하. 아, 못 잡으면 점심 먹을 생각 아예 포기해.
말투는 부드러우신데.
오케이?
일방통행이시네. 통행이 형이네. 안 봐줘. 타협이 없어.
연인 형이 10마리씩 잡아야 밥 먹는 데잖아. 잡아야 돼.
아, 그럼.
나 한 마리 잡았어.
최하로 10마리.
아, 부담 되게 주네, 자연인이.
약간
어, 그래야지.
연인이 형, 왜 이렇게 부담을 줘요?
근데 깐깐하신 게 있어. 깐깐하신 게.
매운탕으로 해서 먹지.
옷은 어디서 구하신 거야, 이런 거는?
딱 어울리네. 내 무주 시장, 오일장. 내가 이제 가끔 가다 나가거든.
아, 예, 이거 입을게요.
시장에.
진짜, 예, 좋네요, 좋아. 못 찾았어요?
왜 그래요? 형, 후디 하나 줄까요?
아, 빤스도 없네.
안 써, 없어.
아, 정말.
팬티 갖다 줄까? 팬티 갖다 줄까?
아니, 이렇게 교환하기가.
아, 갖다 줄게.
초면에 어떻게 팬티를 서로 이렇게 교환하기가. 수면 팬티 교환은 좀 괜찮아요?
초면팬!
수면 팬티 교환은 좀 괜찮아요?
아, 줄게, 줄게, 줄게.
초면!
그래야만이 우리가 더 가까워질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가까워지는 건 좋은데 초면에 팬티를 나눠 입기가 좀.
아, 귀엽다.
내 팬티 갖고 올게.
이 초면 팬티가 진짜 형 가까워지는 거.
초면 팬티 교환은 좀 그런데. 어르신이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잠깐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팬티가 아니었어.
예.
트렁크인 줄 알았어, 트렁크.
약간 이 라인 자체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라인은 삼각 팬티라면 보통은 이렇게잖아요.
괜찮아. 약간 예.
근데 저거는 이렇게 해요. 저거는 이렇게 해요.
빨리 갈아입어.
들어가세요?
그래야지 얼른 빨리 저.
새 거예요?
아니, 한 번 입은 거예요. <laughs>
아, 팬티 잘 맞는데?
아, 잘 맞아요?
아, 너무 잘 맞아.
어이, 참.
형! 지금 형 손에 든 거 뭐야?
이거 내가 입었던 거.
형, 그걸 드려야지. 그래야지 형 이게 공평한 거야.
아이, 내 거 안, 어떻게 입던 걸 드리냐. 아유.
왜? 형님도 입던 거 드렸는데.
딱 한 번 입은 거예요. 그래서 딱 그렇잖아.
아, 좋은데? 좋아. 아우.
오빠 틀리잖아, 이 팬티 그런 걸 삼각 팬티를 입으니까.
아우, 너무 좋은데요?
오빠 틀리잖아, 이 팬티 그런 걸 삼각 팬티를 입으니까.
아우, 너무 좋은데요? 예, 아우, 시원하고 좋네.
아, 너무 귀여운 커플이야. 연말에 형 베스트 커플상 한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